이번 시간에는 렌즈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고 볼록 렌즈와 오목 렌즈를 만들어 차이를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이제 실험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두 개의 와셔 구멍에 각각 투명 테이프를 붙여서 이 구멍을 막아줄 거예요. 그래서 한 번만 붙여주도록 하고 최대한 지문이 묻지 않도록 그렇게 해서 구멍을 붙여주세요. 이제 테이프를 이용해서 별지 한쪽 구멍에 이제 와셔를 붙여줄 거예요. 그래서 큰 구멍, 구멍에 크게 맞춰서 별지에 와셔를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붙여주고 별지를 접어서 끝이 붙도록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줄게요. 마찬가지로 구멍의 크기에 맞춰서 붙이고 반 접어서 붙여줄게요. 그래서 구멍이 큰 와셔에는 돋보기, 구멍이 작은 와셔에는 졸보기라고 적어줄 거예요.
와셔의 구멍을 막은 투명 테이프가 바닥에 닿도록 놓아주세요. 그리고 돋보기 와셔의 구멍에 이제 몇 방울 떨어뜨려서 물방울을 맺혀 있게 할 거예요. 종이컵에 이때 물을 담아서 스포이트를 이용을 해서 이제 물방울을 떨어뜨려 볼 거예요. 물방울이 이렇게 볼록하게 맺히게, 그리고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글씨를 관찰하게 되면 볼록 렌즈와 같은 그런 역할을 해서 이제 글씨가 크게 보이는 것을 관찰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졸보기의 와셔의 구멍에 기름을 몇 방울 떨어뜨려서 기름이 오목하게 채워지게 해주세요. 이때 이제 기름을 너무 많이 넣게 되면 이게 이제 볼록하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금만 떨어뜨려서 가운데가 오목할 수 있게 그렇게 졸보기를 만들어 주도록 할 거예요. 이제 그런 상태에서 여기 있는 이제 글씨들을 이렇게 살짝 떨어뜨려서 이제 관찰을 해보게 되면 이 오목한 기름을 통해서 이제 글씨를 관찰하게 되면 이제 글씨가 작게 보이게 되는 것을 이제 관찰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 실험에서는 이제 구멍이 큰 와셔에 물을 채우고 글씨를 보면 글씨가 크게 보이는 볼록 렌즈 효과를 볼 수가 있었어요. 이제 이러한 현상은 빛의 굴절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물방울의 이 두꺼운 쪽으로 빛이 굴절되면서 우리 눈에 이제 크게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이렇게 작은 구멍의 와셔에 식용유를 채운 다음에 보면 이제 가운데 부분을 살짝 스포이트로 이제 빨아들이게 되면, 그리고 관찰을 하게 되면 이제 오목 렌즈가 돼서 작게 보이는 것을 관찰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